충남도가 농림축산부 산하 공공기관인 축산환경관리원을 공주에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충남도는 세종시 나성동 소재 축산환경관리원이 오는 2028년까지 285억 원을 투입해 충남 공주시 동현동 일원에 연면적 9,400평방미터 규모의 청사를 신축해 이전한다고 밝혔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축산환경관리원이 신속히 이전할 수 있도록 국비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영민 기자가 전합니다.
충청남도와 공주시가 기존 세종시에 자리하던 축산환경관리원을 유치했습니다. 충남도는 축산환경관리원의 업무 영역이 날로 확장되고 있지만 청사 공간이 협소하고 교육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동향을 파악해 공주시 등과 함께 정부 산하 공공기관인 축산환경관리원 유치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공주시 동현동 일원에 자리할 축산환경관리원은 2028년까지 285억 원이 투입돼 연면적 9,400평방미터 규모의 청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축산환경관리원의 신속한 이전을 위해 국비 확보에 만전을 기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제 둥지를 튼 부분은 뭐 행정적으로나 아니면 뭐 또 국가 예산 그 확보라든가 이런 부분들 발벗고 나서서 적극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서 빨리 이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 하는 말씀드리고.
충남도와 공주시 축산환경관리원은 이번 이전에 대한 업무 협약을 맺고 이전에 따른 행정 절차 준비, 부지 제공, 건축기간 최소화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는 이번 청사 신축과 관련한 생산 유발 효과로 353억 원, 부가가치 유발액 150억 원, 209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